자, 육 대 오 한 점 차로 앞서고 있는 서울 이수초등학교의 오 회 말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이 번 타자 박준영 선수. 자, 우리 선수들 오 회 초에서 약간 실책성으로 하면서 대거 이 득점 당하면서 한 점 차로 좀 따라오, 한 점 차로 지금 쫓기고 있는데 충분히 우리 선수들 더 점수 득점할 수 있고 또 지킬 수 있는 점수이기 때문에 우리 선수들 긴장하지 말고 오 회 초에, 오 회 말에서 좋은 공격을 좀 보여주기 바랍니다. 자, 오 회 초 공격에서 주자 이 루에서 홈까지 패스트볼 되면서 홈까지 들어왔었는데 그 점수는 사실 인정이 되지 않을 점수입니다. 그 패스트볼 되면서 볼이 펜스에 끼면서 아이고, 자, 놓쳤다. 포수 파울플라이성인데 우리 그 포수와 투수와 부딪히면서 볼이 그라운드 안에 떨어지면서 우리 박준영 선수 이 루까지 행운으로 이 루까지 진출하고 <laughs> 있습니다. 찬스 맞고 있는 이수초등학교 행운이 따를 것 같습니다. 자, 찬스가 찾아왔는데 우리 지금 오늘 포수에서 세 명을 도루 저지했고 또한 투수에서 좋은 투구를 보여주고 있는 이주원 선수 주자 노아웃 이 루에서 삼 번 이주원 선수 나와 있습니다. 이번에도 좋은 타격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 회 초 공격 다시 한번 그 일 점 들어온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투아웃 주자 이 루에서 패스트볼이 되면서 볼이 펜스에 끼었습니다. 끼어 있는데 어, 심판은 이 루 주자가 삼 루 홈까지 들어와서 일 점을 인정이 됐는데 우리 감독님이 강하게 어필한 이유는 어, 펜스에 공이 끼었는데 일 루까지만 인정을 해주지 않았는데 심판이 그것을 홈까지 득점으로 인정해주면서 일 실점을 아깝게 했습니다. 그래서 한 점 차이로 좀 쫓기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오 회 말에 우리 찬스 맞으면서 노아웃 주자 이 루 막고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경기를 좀 승리할 수 있도록 점수를 더 좀 많이 득점해 주기 바랍니다. 자, 노아웃 주자 이 루에서 삼 번 타자 이주원 선수 제일 구째, 아, 다시 이 루 견제 세이프. 자, 우리 박준영 선수 무리할 필요 없습니다. 지금 노아웃이기 때문에 무리하게 도루할 필요성이 없습니다. 우리 타자에게 좀 맡기고 주자 플레이를 좀 이어가기 바랍니다. 원볼.
자, 이주원 선수 이번 세 번째 타석에서는 뭔가 좀 호쾌한 타구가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제 이 구째 아직 하나도 안 던졌어?
네.
음,
견제는 두 개. 아니, 볼 하나.
분명히 있었는데 다 날라왔나?
네. 애들이 하나 봐요. 카운터 갔다고.
자, 우리 이주원 선수 주자 이 루에서 스트라이크 들어갑니다.
제발 좀.
자, 우리 주원 선수가 볼 카운트가 자꾸만 불리한 상황에서 타격이 이루어지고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신의 스트라이크 좋은 볼, 좋은 볼이 들어왔을 경우에는 과감하게 타격 배팅을 좀 해주기 바랍니다. 다시 견제 들어가면서, 아, 우리 백마초등학교 투수 견제가 상당히 많은데, 자, 원 스트라이크에서 이주원 선수 다시 쳤어. 아, 아, 큰 볼. 아, 파울성, 파울 홈런, 파울 홈런. 아유, 중계석까지 날아옵니다. 아, 큰 파울 홈런. 아, 레프트 앞에 완전 펜스를 넘기는 큰 파울 홈런. 자, 방금 전에 제가 말했던 타격이 이런 큰 파울 홈런이 아니고 더 좋은 타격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금방 잡았어? 못 잡았지?
네.
자, 우리 이주원 선수 레프트 완전한 파울 홈런을 치고 있습니다. 아, 그 감각을 가지고 그라운드 안으로를 넘겨주기 바랍니다. 다시 견제 들어가면서 세이프 됩니다. 투 원에서 제사 구째 기다리고 있는 삼 번 타자 이주원 선수.
투, 투. 아, 볼 카운트 제대로 안 돼.
그렇죠! 자, 레프트 앞에 안타 치면서 주자 이 루자 홈으로 홈으로 홈인에서 일 타점 적시타 날리고 있는 우리 삼 번 타자 이주원 선수 깨끗하게 레프트 앞에 안타 치면서 일 득점 칠 대 오로 앞서가고 있는, 이 점 앞서가고 있는 우리 이수초등학교입니다. 아, 좋은 찬스에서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우리 이주원 선수가 레프트 앞에 깨끗한 안타로 이 루자를 홈까지 벌려들면서 칠 대 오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계속 찬스 이어가고 있는 이수초등학교
자, 성주 한방.
노아웃 주자 일 루 사 번 타자 김성주 선수 다시 제일 구 볼.
어,
자, 이주원 선수 제가 말했듯이 깨끗하게 안타로 레프트 앞에 안타 일 타점 적시타 날면서 일 루에 나가 있습니다. 김성주 선수 제이 구 볼.
그렇지.
볼 쓰리.
자, 이수초등학교 삼 번, 사 번, 오 번 체격적으로 아주 좋은 선수들이고 강력한 중심 타선을 가지고 있는 이수초등학교. 오, 되면서 커버 줄라는 김성수 선수. 노아웃 주자, 노아웃 주자 일, 이 루 다시 찬스 계속 이어가고 있는 이수초등학교. 아, 백마초등학교 아마도 투수를 바꿀 것 같습니다. 투수 삼 루 아웃되고 센터 팔 번 선수가 투수로 오고 투수했던 선수가 다시 센터로 보직 변경이 있겠습니다. 자, 오늘 이수초등학교 오늘 승리를 하게 되면 내일 열 시에 서울의 동양의 라이벌 청구초등학교와 이 차전 경기를 하겠습니다. 청구초등학교도 가볍게 승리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만약 승리한다면 영원한 라이벌 가동초와 아마 삼 차전에서 붙을 것 같습니다. 가동초 서울에서 가장 좋은 팀이고 또한 전년도 흥타령기 우승팀인 가동초등학교와 맞붙게 되는데 가동초등학교 한번 화끈하게 우리 이수초등학교 선수들이 물리치고 승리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캐차 보던 애가 올라오나 보구나.
아, 캐차가 봐?
센터가 캐차로 들어가고, 네, 그런 것 같아요.
아, 센터가 캐차로 들어가고.
그러니까 시간이 많이 걸려요.
자, 백마초등학교 수비위치 변경이 있습니다. 투수 보던 선수가 캐차로 들어가고, 아, 센터 보던 선수가 캐차로 들어가고, 캐차 보던 선수가 다시 투수로 들어 올라와 있습니다. 마운드에 올라와 있습니다. 십 번 선수입니다. 아, 체격이 좋았던 그 포수 십 번 선수가 투수 마운드에 올라와 있습니다.
노아웃이다?
오 회 말 육 대 오 한 점 차 아슬한 리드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 우리 이주원 선수의 일 타점 적시타로 한 점을 더 벌리면서 칠 대 오 이 점 차 앞서고 있는 이수초등학교. 노아웃 주자 여전히 일, 이 루 찬스 맞고 있는 이수초등학교 오 번 타자 이다임 선수 나와 있습니다. 자, 바뀐 투수와 초구를 누르래라. 바뀐 투수의 초구를 노리라는 야구 전설처럼 말처럼 이다임 선수 초구를 한번 노려보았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제일 구째 플레이 됩니다. 자, 우리 이다임 선수 제일 구째. 그렇죠. 아, 홈런이야, 홈런이야.
홈런이다, 홈런.
레프트, 레프트, 레프트 파울. 아, 아웃됩니다. 너무 높이 솟았나요? 아, 볼이 뻗지를 못하고 펜스 앞에서 잡히고 마는 이다임 선수의 초구 답게 레프트 플라이 아웃 되면서 원아웃 주자 일, 이 루 계속 찬스하고 있는 이수초등학교 육 번 타자 윤준선 선수 나와 있습니다.
아이고, 바람이 불어서 그러나. 자, 준선이 한 방 더.
자, 우리 이수초는 누상에 우리 이주원 선수와 김성주 선수를 꼭 홈플레이트까지 불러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여유있게 우리가 육 회 초 마지막 수비에 임할 수 있으니까 우리 윤준선 선수 역시 좋은 타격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완스트라이크 되면서 이 구째 맞이하고 있는 윤준선 선수 제이 구 쳤습니다. 파울. 투 스트라이크 노볼. 육 번 타자 윤준선 선수 제삼 구는 볼 되면서 투원. 초등학교에서 보긴 사심제 심판이 있다는 것은 우리 선수들에게서도 참 행복한 것이고 복받은 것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중학교에서도 사심제가 보기 드문데 우리 초등학교 흥타령기에서 사심제 아주 준비를 많이 한 것 같습니다. 다시 일, 루 쪽 파울되면서 투원.
자, 우리 선수들이 정직한 경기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 심판님들의 올바른 판단이 필요합니다. 우리 심판님들이 좀 가끔씩은 좋지 않은 심판 판정이 내려져서 경기가 안 좋게 끝나곤 하는데, 이런 부분은 어른인 우리 심판들께서 정명정대하게 좀 임해주기 바랍니다. 연속 파울되면서 투 스트라이크 원볼에서 이제 육 구째 맞이하고 있는 윤준호 선수. 아이고, 아깝네요. 우리 이주원 선수. 아, 작전이 나왔었나요? 작전이 안 나온 것 같은데 볼 빠진 걸 보고 뛰었는데 아깝게 삼 루에서 태그아웃 하면서 주자 투아웃.
아니요. 볼 빠진 거 보고.
뭐 크게 뭐 신경 쓸 필요는 없습니다. 어차피 육 회 초 세 명의 타자만 아웃카운트 잘면 경기 끝나기 때문에 우리 선수들 부담 가질 필요 없습니다. 다시 볼 되면서 풀카운트. 자, 우리 패스트볼이 될 것 같아서 우리 이 루에 있던 이주원 선수가 열심히 뛰었는데 간발의 차이로 삼 루에서 태그아웃 당합니다. 투아웃 주자 이 루 풀카운트에서 다시 파울 됩니다. 풀카운트에서 제 팔 구째 맞고 있는 윤준원 선수 팔 구 쳤습니다. 세컨 땅볼 세컨 잡아서 퍼스트에 아웃 됩니다. 하지만 우리 이수초등학교는 육 회 오 회 말 공격에서 이주원 선수의 적시타로 일 득점 하면서 칠 대 오 이 점 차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이제 백마초등학교의 육 회 초 마지막 공격으로 이어집니다.